8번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 빈칸 한번 보자, 빈칸. 여기에 지금 빈칸이 있는 거야. 보여? 근데 한 요 앞에서 보니까 그리고 so as 뭡니까? 뭐뭐 하듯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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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여기 Climate change expands across the horizon 이렇게 돼 있어. 어? 잠깐만. 이 글의 소재가 뭐야? 빈칸 앞에 지금 뭐가 돼 있어? 기후변화라는 게 나오잖아. 맞지? 그럼 기후변화네. 핵심 소재가. 기후변화가 extend 한다? 뭐 하는 거지? 별호야, 뭐 하는 거지? extend 한다는 거? 위축되는 거야? 팽창하는 거야? 맞아! 팽창하는 거야. 점점 across the horizon. Horizon 뭐야? horizon?
수평선.
맞아. 어우, 미쳤어, 미쳤어. 어, 그치? 바다라면 수평선, 땅이라면 지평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저기 지평선을 가로질러서 한마디로 뭐야? 지평선 왜 나왔어? 아니, 그러니까 멀리 멀리 뭐다? 얘가 확대되어 가고 있다. 뭐가? 기후변화가 확대된다. 맞지? 이거는 뭐 지금 팩트잖아요. 그럼에 따라서 우리가 빈칸이에요 라고 말하는 거야. 아, 기후변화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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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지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니 라고 하는데 그 다음 거 한번 봐봐요, 여러분. 그냥 한번 읽어볼까? Why watch or read climate fiction about the world you can see plain out your own window? 이렇게 돼 있어. 어? 잠깐만. Why watch or read? 아, 뭐 한다고 보고 읽니? 뭐를? 기후변화에 대한, 기후에 대한 픽션이 뭐죠? Non-fiction. 이거 그냥 팩트잖아. 그치? 기후변화의 어떤 허구, 소설, 그러니까 뭐 영화나 책이나 이런 걸 뭐 한다고 보고 읽어? 뭐에 대한? 세상에 대한. 그치? 근데 그 세상은 you can see, 너가 볼 수 있는 세상이야. plain은 뭡니까? 단순하게, 분명하게. Out your own window. 그냥 창밖으로 보이잖아. 근데 뭘 영화를 봐. 창밖으로 보이잖아가 뭐야? 좀 아까, 그치? 연진이가 paraphrasing 어려워라고 했어. 이게 정말 창밖으로 보인다라는 거야? 아니면은 it is really common outside라는 거야? 일반적이다. 그치? 그냥 우리가 기후변화가 our daily life, 우리의 그냥 일상이다라고 말해주는 거잖아. 창밖으로 보이는데 뭐 한다고 괜히 영화 보고, 그치? 소설 읽고 이러겠어? 라고 말하는 거야. 잠깐만요, 선생님. 내가 찾아야 되는 게 지금 뭐였더라? 기후변화가 점점 점점 확대되어 가고 있다. 그치? 그러면서 빈칸이야 라고 말했는데 그럼 뭐야? 아, 지금 뒤에 봤더니 그냥 문만 열고 나가면 기후변화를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래서 뭐 할 필요가 없다? 영화? 픽션? 이런 거 안 봐도 된다라고 말하는 거야. 맞지? 어, 그런가? 그러면서 at the moment 지금 이 순간 story illustrating global warming can still offer an escapist pleasure, even if that pleasure often comes in a form of horror. 이렇게 돼 있어. 지금은 story 보여 여러분? illustrating 설명한다? 아니, 설명한다가 아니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명사를 꾸며주는 분사 맞아요? 뭐를 설명하는? 지구온난화를 설명하는 그런 어떤 영화나 스토리나 얘가 여전히 뭐를요? escape에서 오는 거야. 그래서 도피라는 명사로 쓰인 거지. 그치? 어떤 도피적인 그런 도피성 pleasure 이런 거를 여전히 줄 수 있어. 왜? 뭐 예를 들어 이제 기후변화를 다룬 어떤 영화에서 막 빙하가 다 녹는 거야. 그래서 막 그 물이 막 다 막 산 밑으로 막 흘러내려가지고서는 다 덮쳐서 대홍수가 일어난다. 우리는 다 죽는다. 뭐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아니면 화산이 폭발한다. 다 죽는다. 이런 게 나오는 거야. 그치? 그런 게 still offer 여전히 도피성 즐거움을 주겠지. Even if 뭐 한다 할지라도 그 즐거움이 보면서 come in the form 어떤 형태를 지녀? 되게 horror. 그치? 공포의 형태일지라도. 됐나요? But 이런 거 잘 봐야지. When we can no longer pretend that climate suffering is distant. 근데 뭐야? 어떤 시점이 올 때 더 이상은 pretend, pretend 뭐야, pretend? 뭐뭐인 척하다. 됐나요? 어우, my 마이크. 그치? 미안. 척하다. 아니면 뭐지? 척하니까 가장하다. 맞아요? 그치? 아, 우리가 더 이상은 pretend that 뭐라고 가장할 수가 없어. Climate suffering is distant. 아, 이거 기후변화로 인한 그런 고통이 distant 뭐야? 멀리 있구나. 멀리 있다라는 게 뭐예요? 멀리 있다라는 게? 멀리 있다라는 게 무슨 말이야? Not real. 그치? 현실이 아니다. Not my story. 내 이야기가 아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잖아. 그치? 아, 뭐다? 멀리 있다. 가 아닐 때 in time and place 뭐 그게 시간상으로든 아니면 장소로든 we will stop pretending about it. 우리는 이제 척하는 거를 멈추고, 맞아요? And start pretending with it. 그리고 그 안에서 척하기 시작할 것이다. 얘가 뭐야? 완전 paraphrasing. 그치? 아, 그럼 봐. 아, 근데 선생님, 빈칸은 저가 뭔지 알 것 같습니다. 그치? 아, 기후변화가 확대되어 가니까, 뭐 예를 들어 TV나 영화나 이런 거 볼 필요가 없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래서 뭐야? 그냥 문만 열고 나가면 있다. 아직은 이런 게 통하는데, 하지만 우리가 더 이상은 이게 고통스럽네. 아, 너무 기후변화 때문에 물이 귀하네. 그치? 공기가 너무 더러워서 깨끗한 공기가 없네. 라는 고통을, 그치? 걔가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척하는 걸 멈추고 그 안에서 척하기 시작할 것이다.
척하는 거 멈추는 게 뭐야? 여기 생각해. 뭐? 얘는 뭘 말하는 거야? Climate change. 그치? Climate change에 대해서, 기후변화에 대해서 그런 척하는 거. 어? 지금 변화하고 있어. 이거는 아직은 아니야. 라고 하는 척을 뭐하고? 멈춰. 왜? 이제는 나의 스토리니까. 그치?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세상 속에서, 이제 기후변화가 생긴 그 세상 속에서 뭐 하게 될 것이다? 척하기 시작한다라는 건 뭐야? 아, 그냥 내가 이 안에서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살만하다. 아, 뭐 다 이러고 사는 거 아니야? 뭐 미국도 이러고 살고 중국은 더 더럽다는데 뭐 이러면서, 그치? 이 정도 공기 더러운 거는 내가 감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거지. 아, 그럼 여기 척하기 시작한다는 거는 괜찮은 척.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살만한 척. 그치? 이런다. 그럼 이건 뭐예요? 수용하게 된다고요. 어떻게 죽을 순 없잖아. 그치? 기후변화 왔으니까 다 죽자! 뭐 이럴 순 없으니까. 아, 그럼 잠깐만. 답을 찾아볼까? 그치? 답을 찾아보면 어떻게 될까? 그죠? 결국 그러면 TV나 영화로 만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아니야, 안 읽었어. 빨리 읽어봐봐. 그리고 나한테 손가락 사인을 보내줘. 야구 선수처럼. 그치? 정답 몇 번? 이제는 이거는 이제 뭐 할 필요가 없다? 뭐하러 영화를 만들어? 라고 말하는 거야. 그쵸? 몇 번인가요, 여러분? 자, 1번 봐봐. It may resolve on its own. Resolve는 뭐야? 얘가 결심도 되고 해결도 돼요. 그치? 해결하다, 결심하다. 그럼 뭐지? Its own. 그 자신이 그 스스로가 해결할 것이다. 아유, 자연은 약간 이런 느낌이야. 혼자서도 자정작용을 해. 지가 알아서 이렇게 불편하더라도 온도도 알맞게 조절하고 산도 있고 들도 있고 강도 있으니까 알아서 돌아가겠지라고. 어, 그거 아닌데. 그치? 조절한다, 자신이 해결한다 아닌데. 2번. It may cease to be a story. 이야기가 되는 거를 cease 뭐야? 멈추다. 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 봐봐. 여기 지금 이야기는 뭐를 말하는 거야? 아, 픽션. 본문에 나온. 그치? 허구다. 허상이다. 예를 들어 뭐야? 영화다. 라고 하는 거를 cease. cease 알았어? 얘가 멈추다잖아. 그치? 멈추면 뭐야? 허구인 걸 멈춘다고? 그럼 뭐야? real. 현실이 되는 거잖아. 맞아? 2번 답 아니에요, 2번? 그치? 결국 현실이 된다. 3번은 뭐야? Forgotten genre will be reborn. 뭐라고요? 잊혀진 장르가 reborn. 다시 태어난다? 아니, 이게 지금 정말 영화 장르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맞죠? 4번에 impact will be overestimated. 영향력이, 임팩트가. 그치?
영향력이 overestimate, estimate 평가, over는 뭐야? 과장이니까 과대평가될 것이다. 아니 뭐 기후변화가 무슨 뭐 알프스 뭐 산사태를 일으키고 우리가 다 죽고 뭐 과대평가해. 기후 난민만 그렇겠지 뭐. 이거는 아닌데. 됐지? 그 다음 5번 The story's plot. Plot은 뭐예요? 구성. 그래 봐봐. 줄거리. 그치? 구성. 맞아요? 아, 어떤 뭐 책략 이런 뜻도 쓰여. 왜? 뭔가 막 계략을 짜다 이런 거 있잖아. 줄거리나 구성의 뜻이 있기 때문에 맥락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다 돼. 그럼 뭐지? 이야기 구성이 will become complex. 뭐 될 거다? 되게 되게 복잡해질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지금 진짜로 뭐 이야기 구성 얘기한 건 아니었어. 정답은 아무리 봐도 뭐예요? 아, 그러니까 진짜가 돼가지고 선생님 이제 허구의 영화 따위는 볼 필요 없고 우리 앞마당에 그냥 기후변화가 있으니까 이제는 뭐다? 그거는 픽션이 아니다. 정답 몇 번? 2번. 그럼 이 글의 주제는 이 정도로 요약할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 내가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도 미리 읽어보고 주제를 틀려도 돼. 한글로 해도 돼. 이거 되게 도움돼. 그럼 봐봐. 기후변화라는 거가 become an 뭐가 되는 거지? Unavoidable and visible. 똑같은 말 아니야? 피할 수 없고 눈에 보이는 reality. 어떤 현실이 되어가면서. 맞지? 기후변화에 관한 fiction. 그쵸? 허구, 허상, 소설, 영화가 may lose its relevance. lose 뭐한다? 잃어버리게 된다. 그것의 relevance가 뭐예요? 뭔가 얘가 딱 봐도 에밀리가 연관시키다 해서 오는 거잖아. relate. 그치? 연관되어 있으니까 아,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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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은 연관되어 있어. 나는 너를 모르지 않고 너도 나도 모르지 않아. 우리는 서로 의미 있어. 그럼 뭐야? 유의미함? 그치? 또는 관련성? 맞아요? 정말 관련되어 있는 거야. 오, 짠, 짠, 짠. 됐나요? 그치? 뭐라고? 기후변화 픽션이 그거에 어떤 의미를 잃게 될 거라고. 아, 어차피 기후변화가 일상인데 뭐 한다고 영화를 만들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아, 그러네. 그래서 주제는 얘가 된다. 금방 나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처음부터 안 읽었잖아.